어, 이상한데?
맞지? 이 맵.
정근아, 이 맵 어떻게 가야 돼?
나 이 맵 엄청 꼼꼼 꼼꼼하게
내 따라와.
야, 엄, 이거 엄청
숨어야지.
강민아 내 따라와.
꼼꼼하게.
내가 보고 올게, 보고 올게, 보고 올게.
야, 따라오지 마라, 따라오지 마라. 야, 이거 버그 아니지?
여기 숨으면 진짜 못 찾는다.
내가 형 어디 있는 줄 안다. 거기 없다.
여기가, 여기가 다른 팀 기지 같은데?
거기 없다, 거기 없다, 거기 없다. 그래. 여기 있다, 여기.
여기가 다른 팀 기지지?
여기 있으면 진짜 못 찾는다, 진짜.
야, 그쪽 아니다. 앞으로 쭉. 나 어디 있는 줄 안다고. 그게 말고.
아, 한 번만 내 마음대로 가보자.
나 어디 있는 줄 알아?
그게 절대 아니지.
아, 누구야?
나 위에도 양이 형이다.
올, 프로. 아, 여기 있어요.
양이 형. 아, 재우 형!
마구가 나오려고 해요. 어쩌죠?
끼지 마세요, 그래도.
껴.
난 끼고 싶어요.
안 껴. 껴. 나도 끼고 싶을 때 꼈었어, 차에서.
어디에서?
저 뒷자리에 처음으로 앉는 날.
아, 이거
어디 숨어 있어, 도대체?
어, 꼈어.
하고
난 어디 있는지 알지?
재승이 오빠.
맵이 너무 커서.
여기다. 아닌데? 어, 형 여기 숨었었는데?
놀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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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줘,
동벌
네?
놀아줘.
도대체 다들 어디 숨은 거야?
어, 또 재영 봤다.
재영 맞다, 재영 맞다, 재영 맞다. 에이, 왜 죽여? 매너 없는 놈.
왠지 내려가면 안 돼.
야, 박민성!
놓아. 라.
박민성! 니 이제 움직이는 거 잘 되나?
놀아줘. 직진했잖아.
얄따사.
놀아줘. 놀아줘, 놀아줘.
싫어. 싫어.
네, 강민이 잘했어.
야,
재영은 B급이라, 이거.
나는 쓰 형, 나 형, 형, 샷건 형 몇 렙이야?
좋다, 좋다.
나 일레.
우와.
일 렙이면 내가 형보다 레벨 더 높을걸?
니 B급임?
나 C급, 골드 색깔 C급 max다.
그래서 내가 더 높은데 그래야 진짜.
아닐 텐데.
나 여기 있는데, 나 여기 있는데.
아, 왜 이쪽은 아무도 안 오는 거야?
어.
음, 나도
아, 나 사킨 이제 했는데.
형도 죽어.
죽어.
어.
엄마 잘난 척 개많이 함.
음, 아! 저 형 연사는 너무 세.
안 돼.
안 됐다. 내 이제 내 B급 파마스의 힘을 보여주지. 그것도 골드다.
예, 빠르 빠르로.
니는 두 개가 어떻게 골드냐?
어?
내가 피를 좀
아니,
이거 멀티
줄였어.
니 세 개?
누군가
플레이하고요.
니 부캐랑 부캐랑 지금 지금이랑
죽여, 재우 형을.
어, 여기.
합치면은 엄청 빅 골드가 세 개네.
누군가 재우 형을 죽여주세요. 재우 형은 날 어디 있는지 내가 어디 있는지는 모른다.
어, 분명히 누가 여기로 지, 지나가는데?
뭐야?
아, 상냥이 형.
죽었었다. 상냥형 죽은 거다.
상냥이 형 여기. 아, 그럼 여기 여기로 들어갔나 보다. 여기 안 따라.
올라가는 정보는 없으니까 저 녀석한테 죽어.
응.
근데 인성아.
재우 형, 나 형 어디 있는 줄 알아?
아, 죽어라고 죽어.
음, 걱정.
올라갔어.
찾았다 내가.
잘했어.
야, 형님은 샷건 가지고만 이거 활약하는 중.
와, 전부 다 삼 킬, 삼 킬 삼 대 삼 대 삼
따사.
아, 난 안 되는 줄 알았어.
대. 전부 다 삼 대 시다.
으아!
민서가 잘하고 있어.
아, 졌어.
하하하.
아, 광민이 좋겠다.
메리 제우스 마스.
아, 갑자기 들었어, 무기가.
나도 한 번 했지.
아, 누군가가 날
어!
나는
죽였어.
십팔 번.
내일 편지, 편지.
누구야?
편지 저거 친추다.
야, 안 들어오나 윤강민.
어, 잠깐만. 자.
형, 내 혼자 팀 해볼래.
안돼, 이제 스나전.
오케이.
어, 오키도키.
나 스나가 없는데.
C급 들고 오셈.
오케이.
스나가 이 없다.
나 암 들어야지.
형이 C급 안 들었다.
누가, 재우 형네?
아, 야, 뭔데?
머신건 들까?
형이 스나 없다.
나 누구네?
아, 그럼 D급 들어라.
D급도 없다.
D급도 없다.
아, 그러면 그냥 그냥 아무거나.
그럼, 오케이, 그럼 나는, 그럼 나는 암 들어야지.
아무거나 해, 나도.
나도 해주자.
내 맵 오셈.
없으니까.
나도 해주자.
왔다.
나도 해주자.
나 못하니까. 오케이.
광민.
야, 니 왜 C급 들어?
가자!
이렇게.
없다고.
A급 들, 아, 우리 그냥 들고 싶은 거라니까.
아항?
아, 전부 다 들고 싶은 거.
얘니 연사도 안다.
아, 그냥 들고 싶은 거.
연사보다 저게 낫다. 저게.
가자.
저걸로, 아, 나는, 나는, 나는,
상냥냥 썩었구야.
나는!
나가, 나갔다 와도 돼?
어, 니 들어왔구나. 아니.
오, 갑자기 들어옴.
처음에 바꾸면 되니까.
조조커니?
안 돼, 다 달아!
어, 우리 아빠.
개도조커?
방금 전에 깔때기.
야, 개도조커 한번 봐봐.
나 얘 만나본 적 있다, 걔도 좋고.
다 달아!
아, 제조도커.
뻥치셔.
뻥 아니거든요.
뻥치고 니는 거짓말을 잘 듣는 난 못 믿겠어.
됐어, 고! 형,
자, 형의 샷건 킬을 또 보여드릴게.
나 형만 따라가서 골드로 또 죽여야지.
나
형, 샷건 들고.
윤강민, 윤강민 나만 따라와.
어, 형도 샷건 들고. 그렇지, 우린 샷건 킬의 전설이야.
그렇지.
그렇지.
여기 벌써 찾았어, 벌써. 한 명 이렇게 딱 목격해 주시고, 아!
떴다.
난 여기 딱 조준해 주시고.
그렇지!
얼마나 어디 있니?
여기 쓰나요?
나 죽었거든. <laughs> 나 아직도 죽어있거든.
어, 맞네. 이렇게 어, 맞네.
음, 근데 왜 강화탄하고 해피를 만들어?
아, 야, 민성아, 니 절로 가서 하자.
지금 나랑 볼 건데.
아, 맞네. 대규모니까, 이 맵은.
진심 바보인가.
까꿍.
진짜 걱정해. 정석이다.
뭔 샷건 킬이야.
오케이, 파마스.
내가 죽였어.
윤강민 부캐가 나 헤드샷했어!
그래, 내가.
병장이, 병장이 중사를, 아니, 중위를 헤드샷 했어!
민성이 어디 있어?
민성이 쓰나야.
난 스나 아닌데.
자기, 자기네 기지에 있을 거야.
자기네 기지로 올라간다 있어.
난 박민성이 어디 있는 줄 안다.
아니야, 거기는 없어.
날 따라와라.
오케이?
싫은데.
야, 야, 쟤 따라가. 일단 턱정, 아, 상냥이 형부터 죽이고.
따다, 따다. 으아!
날 죽이지 말고 날 따라와라.
오케이.
음, 그렇지, 형, 감사.
형!
재호 형, 나 따라와.
어딨나?
민성이 어디 있는지 알려준대.
나 어디 있는 거 안다.
민성이 가만히 있어.
그 올라가야 돼. 그 올라가는 길에.
일로 와봐요. 여기 있어. 일로 와봐.
안 돼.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.
악마다!
왜?
일로 와봐!
왜?
내가 가르쳐줄게!
어딘가 알아야지.
네가 어디 있는 줄 알아야지.
음, 민성아, 니 좀 절로 가서 하면 안 되니?
여기지. 아닌데.
폰이 다 보이잖니?
어디 있어?
민성이.
아니, 어디 있어?
나 중앙에, 여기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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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.
아! <laughs> 야, 쓰나라며!
나 스나 아닌데! 아, 아까 넣었어. 빨리 죽여!
야, 수영다 빨리 빨리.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.
어디나 아주 훤하게.
아, 연세
오케이 상냥형 잘 가시구.
한결인데.
왜?
여보세요?
안녕 민성.
죽였어.
어? 나 지금 학기 도착.
으아, 열로 지나가는 걸 내가 봤어.
어?
문제는
뭐라고? 어, 어, 왜 전화했는데?
그냥 심심해서.
엄마 하고 소리 좀 질러다오.
우리 집 이런 뭐 말할 건데?
뒤질라우?
아, 잠깐만, 렉 걸렸어.
뒤질라우? 뒤질라우?
우!
시린이야.
이게 낫다, 나는. 형, 내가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
아, 나 안 가지고 거기 가지고.
음,
두들 말, 두들 맞.
오.
재호 형, 재호 형 어디 있어?
곡괭이로 한 거 아니야?
그럼 내가 와서 죽어줄게. 그럼 내가 점수 내줄게. 재호 형 어디 있어? 양양이 형.
형, 이것 봐.
재호 형.
재밌는 거, 가스통.
어?
양이, 양이 형. 나 죽여! 나한테 점수를 내려고! 그래, 잘했어.
뭐라고?
우와! 있어.
어.
우, 이 형.
어.
정건이 형 아까 맞을 뻔했어.
나도 들어갈래.
공격도 했고. 어, 하사이로봉!
나 잠깐 나갔다 와도 돼?
한결아, 나중에 전화하자.
들어갈래. 재호 형, 내가 점수 내줄 때 어떻게 하냐면 있잖아.
아.
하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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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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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건이 형 왔다.
재호 형 어딘지 알려줘, 재호 형을.
안 당하죠.
그럼 내가 있잖아, 재호 형한테 가가지고 형아가 날.
형 감사.
야, 근데 왜 강화해, 니는?
재호 형 내 말 들었어?
어, 강화가 낫다.
알았지?
뭐야?
부캐님 일로.
이 뭐야?
엄청나게 생겼지?
부캐팀으로. 삼 대 삼.
오키.
삼 대 삼
나도 해주고
아, 나 진짜
감사합니다.
갈래요.
간다, 이제 간다, 이제 간다.
어?
야, 햇님아도 간다. 야, 척도형도 와주셨으니까 이제.
어? 해준다는 거야?
야, 척도형도 오셨으니까 이제 우리 제대로 가자.
재호 형 어디야? 거기 타?
정근이가 있다. 정근이다.
민성이.
아.
아니야, 내 형아, 형아 있잖아, 날 죽여라고.
또요. 왜 가명이 아니야?
렉이 심하고.
날 죽여다오.
아, 내 걸려.
아, 내, 내가 형, 형이랑
날 죽여나오. 아, 좀
흔들리니까.
내가 덕도형을 죽였다.
제대로 해.
아,
뭐지, 이걸.
야, 왜 인기도 못하냐 다들.
어, 난 하사, 아다이가 봐줘라.
영상 아님?
하사거든.
내가 아까 전에 척도형을 죽였다.
하나 올라갔나?
날 죽여봐라.
그래.
아, 맞네.
아.
하이디다, 나는.
성기를 대시야.
금방 올라가.
어, 방금 판에서. 이 위에 있는 사람은 왜 아무도 없어? 이 위에는.
위에는 올라갈 거임.
음.
턱도형도 올라왔어. 됐어. 우리는 이 위를 샷건과 연샷으로 지킨다.
또!
뛰어.
떼야! 우린 여길 지킨다.
뭐냐?
나와 또. 똑똑.
얘 이쪽으로 지나갔다.
뛰어. 똑똑. 뛰어.
오.
어디 갔지? 이 사람들.
야, 감히 내가 석도형의 원수를 갚아주지 않겠어.
다들 죽어있는데 이쪽엔 없나? 뭐임? 안녕? 안녕?
어.
뭐임? 내 앞에 왜 죽어?
뭐냐? 아, 왜 여기 있냐, 니 하필이면.
니. 나 뒤에.
박테리아는 우와.
하필이면 왜 내 앞에 죽냐고?
아, 안정근 진짜 니야 하면 이제 니, 니랑 안 할 거임.
시끄러.
잘난 척도 하지 마.
안, 안 뭐야?
형질 대위
안근.
한번
오, 저기다.
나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.
용봉 아니야?
오!
뭐야?
형 이제 소령이네 좀 있으면.
헐!
형 소령 되면 그거 해야 되는 거 아이가?
오늘 누구인가?
이 형 아직 그거
이렇게.
와, 나 아직 삼호봉.
사모봉이다.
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이가?
아니, 삼호봉. 어, 해야지.
헤이!
형 다이아 몇 개야?
형 몇 개야?
아, 아직 열네 개밖에 없어. 열네 개라고 다이아가?
내 재밌는 거 보여줄까? 벽타기로 여기부터 저까지 가볼게.
아, 형, 그 캐릭터 달라고? 야, 창고리 형인데 왜 무슨
뚜뚜루뚜루뚜루 뚜뚜 뚜뚜루뚜. 나 쩔지?
와, 나 칠개 삼대!
형 싸는 자세로 뚝, 뚝 하다가 둥!
진짜 세 번 죽었어.
나 일 킬 오 데.
헤드샷.
아, 사니까.
헐.
내 샷건 킬의 전설을 보여줄게.
야, 근데 병장이 B급 들고 있는 거 좀 신기하지 않나?
나 일반에서 나왔다.
야, 지금 형 일반에서 마체테 나왔.
아, 아, 나 금방 스나 들고 있는 놈 한 명 죽일래 했는데.
어! 아!
야, 스나 들고 있는 놈 어디 갔냐?
뭐냐 이거?
어!
빨간 색깔.
살아있었어!
아니?
응!
스나 아니었나?
그렇지, 형.
아, 석도형한테 죽였어.
감사. 아, 내가 니 죽을 수 있었는데 살짝 간다고.
야, 안 돼, 야, 두 명만 더 죽여, 제발!
아니, 못 죽여, 형은.
두 명이 더 태어나야, 두 명이 더 태어나야지 죽이든 말든 하지.
내가 죽여주겠어. 두명 태어난데. 난 형을 봤어.
안 돼, 망했어.
두 명이 더 죽어버리다니!
윈! 예!
두